네, 안녕하십니까. 어, 대구 경북 행정통합 어, 기본계획 연구팀장 최재원 연구위원입니다. 어, 저는 어, 앞서 최철영 연구단장님께서 말씀하신 어, 대구 경북 통합 발전 전략과 좀 다르게 대구 경북 어, 시도민들에게 어떠한 공공서비스들이, 공공서비스들을 어떻게 어, 제공할 것인가, 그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사회복지, 그리고 교육, 그리고 환경, 재난안전 이 네 가지 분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이 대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상당수는 어, 시군구, 어, 기초자치단체에서 제공되는 그런 식으로 서비스가 통합이 되었기 때문에 어, 행정통합에서 광역자치단체 수준에서 제공할 수 있는 분야는 극히 좀 제한되어 있지만 어, 총괄하고 그, 그리고 조정하고 이런 부분을 효율화시킴으로써 대구 경북 시도민들에게 어, 더욱더 나은 공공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어, 크게 한 네 가지 분야에 대해서 각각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첫째, 사회복지보건 분야입니다. 어, 각각의 분야별로 발, 어, 발표는 첫 번째, 시도민들이 어, 일, 이 차 어, 어, 열린 토론을 통해서 주로 어떠한 질문을 하셨는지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어, 각 분야별로 그러면 행정통합과 관련돼서 어떠한 과제들이 놓여 있는가, 그리고 그 과제들을 어떻게 어, 해결해 나갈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어, 그 결과 어떠한 결과가 나타날, 어떠한 결과를 예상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회복지 보건 분야에서는 어, 뭐 질문들이 대부분 다 경북의 복지 수준은 어떻게 될 것이냐, 그리고 대구의 복지 서비스가 줄어드는 것이 아닌가, 어, 등의 그 자신의 그 복지 수준은 어떻게 변화하고, 그리고 그와 관련된 인프라는, 어, 그 복지 인프라, 보건 인프라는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질문들이 많았습니다. 네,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연구진들이 본 바로는 일단 가장 큰, 어, 과제는, 어, 특, 어, 경북의 고령화에 의한, 어, 복지 서비스를 어떻게 제공할 것인가, 그리고 도시와 농촌 간의, 어, 복지 서비스 간의 격차를 어떻게 줄여나갈 것인가, 그리고 대구와 경북 간의 의료 서비스, 어, 추진 체계, 그리고 의료 서비스 공급 간의 그런, 어, 수준 차이, 그리고 인프라의 차이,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결해 나갈 수 있을 것인가, 행정통합을 통해서 여기에 대해서, 어, 영, 어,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어, 그래서 어, 크게는 아, 세 가지 정도의 방향을 저희들은 잡았습니다. 어, 일단 지역 복지 어, 격차를 완화하기 위해서 어, 균형 발전을 위한 그 소외 지역에 대한 투자 확대. 두 번째, 어, 행정구역 중심이 아니라 생활권 중심의 지역사회 중심의 복지 어, 서비스 설계. 그리고 세 번째, 의료 체계는 지금 대구 중심으로 많이 되어 있고, 어, 경북의 어, 의료 체계는 사실은 자원이 사실 좀 부족한 것이 어, 사실이죠. 어느 정도 격차가 나는 것이 있죠. 그래서 대구와 경북이 공동으로 어, 통합적 지역 완결적 의료 체계를 어, 만들어서 어, 대구에 현재 있는 대구의 어, 그런 의료 기반, 어, 의료 기반, 의료 서비스들을 경북으로 어, 좀 더 폭넓게, 좀 더 넓게 효율적으로 제공하자라는 것이 어, 발, 어, 공, 복지 보건 의료 서비스 어, 제공 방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생활권별로, 행정구역별이 아니라 생활별로 맞춤형으로 어, 지역 복지 서비스를 설계를 하고 제공을 하게 되면 어, 아무래도 지역 삶, 어, 주민들의 삶이 조금 나아질 것이다 라는 거하고, 그리고 공공의료 서비스는 좀 더 효율적으로, 특히 이번에 그 코로나십구 때 대구와 경북의 어, 의료 서비스를 연계해서 그렇게 어, 대응했던 것처럼 그것을 상시적으로 연결시키면 어, 응급 의료 체계를 좀 더 효율화시킬 수 있고, 좀 더 지역 서민들이 응급한 상황에, 상황에 위험한 상황에 처하지 않는 그런 복지 의료 체, 어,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라는 것이 어, 저희들의 어, 예상입니다. 그래서 복지는 생활권별 어, 복지 서비스를 제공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크게는 한 두 가지 방향으로 저희들은 제공을 할, 어, 그 정책을 만들어 나갈 예정입니다. 어, 어, 도시권은 지금 현재 어, 중, 아, 아, 중산층까지 어, 복지 서비스를 확대하는 방향으로, 그래서 지금 이미 제공되는 복지 서비스의 범위를 좀 더 넓히는 방향으로 어, 추진을 하고, 어, 그리고 농어촌 지역은 사실은 지금 복지 인프라나 복지 서비스 제공이 굉장히 좀 열악한 복지 서비스의 격차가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공공교육이나, 아, 공공보육이나 교육 인프라를 강화하면서 그 기반을 닦아주는 그런 식으로 어, 분리해서 그래서 어, 복지 서비스를 제공한다. 그리고 보건은 어, 권역, 지역별 주요 공공병원의 현황을 따져서 모자란 데는 인프라를 확충하도록 노력하고, 그리고 인근에 있는 어, 공공병원들, 공공의료 서비스를 연계해서 좀 더 나은 어, 복지, 어, 보건의료 서비스를 제공한다라는 식으로 어, 그렇게 행정통합에서 총괄적으로 관리할 예정입니다.
교육입니다. 어, 교육은 사실, 어, 많은 질문들이 학군과 관련된 질문들, 그리고 농어촌 전형은 어떻게 되는, 어, 되나, 되나 이런 것에 대한, 어, 질문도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어, 대학 같은 경우는, 아, 그리고 어떤 우수 학교가 과연 지역, 어, 어떤 한 지역에 편중됨으로써 어, 균형 발전을 해쳐서는 안 된다. 이러한 시도민들의 의견들이, 어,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어, 교육에 특히 초등, 초중등 교육의 교육청 통합은 사실 그 행정 통합의 대상은 아닙니다. 어, 지금 저희, 어, 저희 연구단이 연구하고 있는 행정통합은, 어, 교육청 통합을, 어, 염두에 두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 좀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학군의 뭐 변화 이런 것을 지금 이야기할 수는 없고요. 학군의, 어, 변화는 없을 것이다. 어, 지금 계획상으로는. 다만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지금 이제 교육과 관련돼서 초중등 교육에서는, 어, 인구, 어, 과소 지역의, 어, 공교육 시스템이 무너진다든지, 그리고 대구 경북이 충분히 교육 인프, 어, 자원을 통합해서, 어, 연계해서 좀 더 나은 교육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데 그런 활용이 미흡하다든지 이런 부분에 과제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어, 교육청이 아니더라도 행정에서 지원해서 이 부분을 더 낫게 해줄 수 있다는 것이 저희 연구진의 판단입니다. 그리고, 어, 대학 교육은 사실 지금 대구는 행정구역상만 보면, 어, 대학이 두 개밖에 없습니다. 경북대학교 그리고 계명대학교, 어, 사 년제 대학 기준으로 말입니다. 어, 사실 대학을 중심으로 많은, 특히 대학이 지역 사회와 지역 산업, 지역 경제에 많은 역할을 해야 되는 것이 사실인데, 행정구역상으로서 대구로서는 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제한되어 있다는 것이 사실입니다. 두 번째, 그 외에 또 사립대학은 또 어떠냐? 지금 전국적으로, 어, 대학 구조조정, 그리고 특, 특히, 어, 지방 사립대는 굉장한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이것을, 어, 행정통합을 통해서 좀 해결해 볼 수 없을까? 해결의, 어, 계기를 마련해 볼 수가 없을까라는 것이 연구진의, 어, 관심사였습니다. 그래서 일단 초중등 교육과 관련돼서는 당장 교육청 통합은 아니라서 직접적으로 학군 등에 개입할 수는 없지만, 어, 행정적으로는 한 두, 어, 첫째, 어, 시군별로 이 단계 계층을 나누어서, 어, 일단 시군별에는 각 한 시군에 한 개의 명문고등학교, 명문학교를 만드는 그런 쪽으로 행정 지원을 하자. 그리고 면 단위에서는 각각 한, 아, 각 면 한 개 한 개마다 다 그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 한 두세 개를 묶어서 거점, 어, 교육기관을 육성을 하는데, 어, 지원하자라는 것이 행정 쪽에서, 어, 지원을 하는 안입니다.
좀 더 어, 지역 행정에서 어, 개입할 수 있는 대학과 관련돼서는 어, 대구 경북에 그걸 행정으로 나누지 말고 대구 경북의 대학들을 묶어서 그리고 각 대학의 장점들을 연계해서 특성화해서 그래서 지역 산업 그리고 지역 경제 그리고 지역 사회와 연관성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발전시켜 나가자라는 것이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공계열 같은 경우는 어, 지역 대학이 지역 제조업, 지역 기업이 필요하는, 필요로 하는 인재를 육성을 하고, 인문계열 같은 경우는 지역 사회하고 묶어서 지역 졸업자들의 청년들의 어, 경로 패스를 좀 더 다양화해주고, 그리고 어, 대구 경북 범지역 대학 협의체를 구성해서 그것들이 어, 지역에 있는 대구와 경북 나누지 말고 거기에 있는 갖가지 연구기관 그리고 기업들과의 연과, 연계를 통해서 어, 각 대학별로 자신만의 특성화를 이루어 나가는 방향으로 어, 교육, 어, 교육체계, 어, 교육행정을 펴나갈 예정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어, 지역별로, 각 지역별로 초등, 초중등의, 어, 초중등 교육과 관련해서 각 지역별로 어느 정도, 어, 최소한의, 에, 공교육 시스템을 유지를 시켜주고, 그리고 지역 대학과 산업, 지역 대학이 지역의 산업과 지역의 사회와 연계, 연관되어서, 어, 최, 어, 경쟁력을 만들어 나가고 유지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환경과 관련돼서는, 어, 님비 시설이, 어, 대구에 있는 님비 시설이 경북에 오는 것이 아니냐, 또는 과연, 어, 대구 경북 환경을 같이 하면 좋아지느냐, 어, 그런 질문들이 많았습니다. 첫째, 님비 시설과 관련된 문제는, 어, 여기 뒤에 발표는, 음, 아, 님비 시설과 관련된 문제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오히려 지금 대구는, 어, 대구시 내에서 어느 정도 벌써 그 소위, 어, 경북에서 걱정하고 있는 님비 시설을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당장 행정통합된다고 해서 대구에 있는 님비 시설이 경북으로 이전된다라는 걱정은, 어, 접어주셔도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크게 세 가지 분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연환경, 물환경, 그리고 대기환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사실 이것은 자연도 그렇고 물도 그렇고 대기도 그렇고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이것은 행정으로 나눌 수 없는 분야입니다. 자연 관리를 행정으로 나누어서 관리를 한다. 물을, 어, 행정으로 나누어서 행정구역으로 나누어서 관리를 한다. 이렇게 되면 서로 간의 관리의 목표와 관리의 방법이 달라져서 비효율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이 모든 환경과 관련돼서 특히 자연, 그리고 물, 그리고 환경과 관련돼서, 어, 총괄 오염 관리 체제, 그리고, 어, 이, 이 환경에 대한 순환 체제에 대한 공동관리를 해나가는 것이 오히려 대구 경북의 환경의 개선과 유지에 더욱더 도움이 된다라는 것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렇게 공동관리를 하게 되면 강과 산, 자연이 연결된 그런 체계로 어디서는 보존을 하고 어디서는 개발을 하고 하는 이런, 어, 모순이 발생하지 않게 되고 분쟁이 발생하지 않게 되고, 그리고 대구 경북이 지금도 논란이 많은 물, 안전하고 깨끗한 물을 나누어서 먹게 되는, 그래서 공동체 의식으로 나누어서 먹, 어, 먹고 같이, 어, 더 좋은 물, 물 환경과 더 좋은 대기 환경을 누릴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나갈 수 있다라고 저희 연구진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산림과 강과 도시 생태가 연결되는 이런 공동관리 체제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재난안전입니다. 재난안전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재난안전이 행정구역 따라서 생기지는 않죠. 재난이 행정구역 따라 생기지는 않습니다. 홍수, 지진, 그리고, 어, 최근에, 어, 논란되고 있는 원자력의 안전 문제, 어느 한 지역에 해당되는 문제가 아니죠. 이것은 통합해서 관리해야만 합니다. 감염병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에 사실 대구와 경북이 나누어져 있음에도, 어, 코로나십구 대응에서 많은 협력을 이루어낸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미리 통합관리체계가 이루어져 있다, 감염병 대-, 대응 체계가 이루어져 있었다면 좀 더 초기에, 좀 더 일찍 감염병에 대한 대응을 좀 더 신속하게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재난안전과 관련된 것은 크게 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좌상과 자, 어, 어, 우상에 있는 맞춤형 재난안전 대응체계 마련. 그래서 사전에 재난이 일어, 일어나기 전, 어, 일어나기 전에 대응체계를 같이 만들고, 그리고 만일 재난이 일어났다면 그때는 이것을 극복하고 그리고 복구하기 위해서 대구와 경북 행정으로 나누지 말고 거기에 있는 모든 자원을 총투입해서 전방위적 복합 대응을 할 필요가 있다 하는 것이 재난안전의 행정통합의 방향입니다. 그러면, 어, 재난에 효율적으로 대응을 할 수 있게 되고, 미리 어떤 자원이 대구와, 대구와 경북이 어떤 자원을 서로 가지고 있고 그것을 어떻게 연결을 해서, 어, 지, 지진이 일어났을 경우에, 홍수가 일어났을 경우에, 화재가 일어났을 경우에 어떻게 대응하겠다는 통합 재난, 어, 어, 사전적인 재난 대응 체계를 만들고, 그리고 그것이 실제로 재난이 일어났을 경우에 그것을, 어, 다, 어, 총괄적으로 그리고 통합적으로 대응함으로써 훨씬 더 빠르게 재난, 어, 재난에 대한 회복력 그리고 재난에 대한 저항력을 키울 수 있다라는 것이 대구 경북 행정통합의 한 이득, 아, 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재난안전 자체가 사실은 재난 자체가 산업이 되기는 어렵지만 이 재난을 대응하는 산업을 일고, 어, 만들어 나가는 그런 재난도 하나의 산업으로서 대구 경북이 같이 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북부 지역, 서북부 지역, 안동을 중심으로 한 이게 사실은 행정이 중심이다라고 했으니까 어, 그런 쪽으로 발전해 나간다면 재난안전도 재난안전의 통합, 총괄 컨트롤 타워 역할을 안동을 중심으로 한 서북부 지역에 맡기고 거기서 재난안전산업지대를 조성을 하고 그리고 동해안과 남부 지역은 거기 지역에 특화된 지진 그리고 해일, 해양과 관련된 문제점, 원자력 안전과 관련된 연구개발 산업을 육성함으로써 재난 자체도 재난안전을 지역이 같이 대비하면서 이것을 또한 지역의 일자리를 만들어내는 산업으로 키워나갈 수 있다라고 저희 연구진들은 어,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 한 네 가지 정도 아, 아, 분야별로 어, 대구 경북 행정통합의 향후 방향을 말씀을 드렸는데 구체적인 안 자체를 세부적으로 어, 제시를 하지는 못했, 아, 하지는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총괄 관리 그리고 총괄 대응으로서 어, 대구 경북을 훨씬 더 지금보다 어, 좀 더, 아, 최소한 지금보다 모자라지 않게 오히려 지금보다 낫게 만들어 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제안이 대구 경북을 바꿉니다. 감사합니다.